안녕하세요. 현쌤입니다. 웹툰이나 만화를 하시거나 조금 순수 미술을 안 하시는 분들 사이에 크로키가 과연 나한테 도움이 될까? 특히 저는 본업이 웹툰 작가다 보니까 크로키가 웹툰을 익히는 데 있어서 만화를 데생력을 기르고 만화를 잘 그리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까라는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 크로키를 저는 만화 하신 분들한테도 되게 많이 추천드리는 이유는, 예를 들자면 요렇게 저 같은 경우에 이런 것도 많이 공부했거든요. 인체해부와 묘사법이라는 책 같은 경우나 아니면 뭐 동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책도 되게 괜찮아요. 이렇게 동물이 단순화돼 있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되게 단순하지만 쉽게 그릴 수 있는 방법들이 나와 있거든요. 인체해부와 묘사법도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손이나 뭐 이렇게 등 뒤에 이런 것들이 되게 잘 나와 있어서 인체 데생 공부하기 좋아요. 근데 저도 그렇게 해서 인체 데생을 많이 따라서 막 똑같이 모작해보고 사실적으로 잘 그린 거를 따라서 그려본 시간도 길었어요. 뭐 여기도 보니까 제가 그린 그림 중에도 이렇게 손을 따라 그린 그림이 심지어 여기도 있네요. 그렇게 해서 인체를 익히는 방법이 있고, 동시에 크로키를 하면서 생생하게 움직이는 사람을 빠르게 그리면서 익히는 방식도 있는 것 같아요. 살아있는 사람을 그리면서 익히기도 하고, 책 같은 걸 보거나 패션 잡지를 보면서 따라서 모작을 하면서 그리는 방식도 병행해서 다양한 그림 방식을 해서 나의 그림의 세계가 넓게 풍부하게 되는 게, 이게 어떻게 보면 그림하는 사람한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만화라는 게 선으로 원래 복잡한 사실적인 캐릭터를 단순화시켜서 도라에몽식으로도 그릴 수 있고, 또 좀 더 디테일하게 그린 경우에는 윤태호 작가님 정도의 그림체로 갈 수도 있고요. 결국에 만화라는 건 뭐예요? 어느 정도 간략화시키면서 상징과 단순화시키는 시각적 효과가 들어가는 것이 만화의 예술인데, 크로키도 어떻게 보면 그거의 연장선상에 있기 때문에 이건 나에게 맞지 않아 라기보다는 한 번쯤 시도해 보시는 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반가웠고요. 다음에 뵐게요. 반가워요. 현쌤이었습니다.